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옳이 김민영입니다. 오늘은 제 동생이 어, 저랑 논다고 저희 집에 놀러 왔어요. 화장을 진하게 하고 놀러 오셨네요.
아, 오늘 좀 논다고 힘 좀 주긴 했는데 내가 힘줄 때마다 사람들이 화장 너무 진하다 그러대?
<laughs> 지금보다 조금 연하게 해도 예쁠 것 같아.
어, 맞아. 나는 요즘 연하게 하고 싶더라. 약간 고급스럽게. 지금 너무 약간 진해.
그치. 아니 괜찮은데 어, 평소 스타일이 약간 요런 스타일이잖아요. 좀 캐주얼한 스타일.
응응응응.
오늘은 그래서 좀 뭔가 갖춰 입은 듯한 뭔가 어른스럽고 약간 고급진 스타일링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사랑의, 사랑의 불시착 약간 손예진 느낌으로다가
그치 그치. 약간 그런 느낌으로 오늘 메이크업 한번 해볼까요?
해보겠어.
세안하고 세안하러 갔다 오세요.
세나갔어.
짠! 이렇게 세안을 하고 왔습니다. 이거 뭐야? 귀엽다.
이거 오다가 샀어.
음, 이런 걸 하고 해야 메이크업이 잘 되나요?
어? 벌써 나 뭐야? <laughs> 돼지 같은데?
아니 근데 저는 여기가 너무 꽉 낑겨가지고 안 하고 하고 너무 하고 하는 걸로 합시다.
응. 나만?
음, 어 귀여운데?
완전 완전 시강이야.
귀여워.
이러고 있는 거 같지?
피글렛 같아요.
이런 씨.
그러면 얼른 <laughs> 얼른 메이크업을 빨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가 원하는 컨셉이 좀 고급지고 우아하고 좀 세련된, 아니 아니 그런 고급진 스타일을 연출하고 싶다 이거 아니야.
벌, 벌써 망한 거 같은데? 응.
내가 오늘 한번 꼭 그걸 도전을 해볼게.
알았어.
그러면 먼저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뭘로 할 거냐면은 짜잔! 요거 클리오 킬커버 광채 쿠션.
나 이거 있어.
이거는 제가 진짜 작년부터 커버력 필요할 때나 해외여행 갈 때 되게 잘 썼던 제품이거든요?
제가 진짜 알뜰살뜰하게 쓰거든요?
너도 있어.
<laughs> 뾰로롱. 나 맨날 이거 헤어밴드 있잖아. 헤어밴드 이렇게 딱 이렇게 해놓고 다니거든요.
<laughs> 아 이거 리필 아니야?
립 리필.
어 리필은, 리필은 맞네. 클리오 킬커버 광채 쿠션. 내가 이거, 이거 오늘 가져.
음.
가져. 이게 이렇게 근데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올리비, 올리브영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게 광이 진짜 텁텁하지 않게 엄청 예쁘게 올라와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제가 해외여행 갈 때 왜 자주 썼냐면 해외여행 갈 때는 자연광 아래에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어떤 쿠션은 자연광 아래에 가면은 뭐랄까 도깨비? 그 하얀 탈 쓴 사람같이 보이는데 <laughs> 요거는 이렇게 맑은 광이 올라오는 느낌?
무슨 말이야 그게?
그 말광.
말광.
텁텁하지 않은 맑은 광이 올라와. 근데 이렇게 광나는 메이크업을 했을 때는요, 저는 이 윤곽? 윤곽 부분은 반드시 쉐딩을 해주는 편이에요.
왜요?
왜냐면 여기까지 이렇게 광이 나면 얼굴이 커 보여. 여기가 빛 반사되면 여기까지 얼굴이 커 보여가지고 여기 가장자리는 꼭 매트하게 쉐딩을 해주는 편이에요.
음.
저는 요거, 요거, 요거 컬러 섞어가지고 해주거든요.
어? 이거 색깔 되게 잘 뽑았다.
그치? 이건 약간 그림자 컬러고 이건 좀 피부랑 가까운 자연스러운 컬러? 여기, 여기, 여기 이 딱 이 턱 부분이죠. 여기서 이렇게 점점 점점 둥글려가면서 발라주면은 좀 자연스럽게 쉐딩이 돼.
지금 나 완전 얼굴 다 노출됐잖아. <laughs> 여기서 이거 했는데 작아지면 인정해줄게.
<laughs> 아, 너무 어렵잖아.
어.
그러면 제 동생은 요거 있죠?
어?
<laughs> 요 색으로, 제일 진한 색으로.
너무 티나는 거 아니야?
아, 그치. 오늘 고급진 메이크업은 또 메이크업 너무 진하게 하는 거 아닌데 일단은 얼굴을 깎고 싶다고 여기서부터 하면 엄청 티가 나요. 이렇게 바르면. 그래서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펴발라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laughs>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양쪽으로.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는 꺼멓고 여기는 하얘진단 말이지. 자, 여기서 시작해서 둥글게 펴발라줍니다. 작아지는 것 같은데?
오! 보여? 와!
<laughs> 그리고 여기 턱 아래 부분, 여기 턱살이 두둑하잖아요. <laughs>
두둑. <laughs> 편집 이제 두둑 이렇게 들어온다고.
조금 더 갸름해진 것 같지 않아? 좀 윤곽이?
아, 좀 벌써 세련돼졌어.
<laughs> 코 쉐딩을 이제 해볼게요. 코 쉐딩은 정말 이렇게 자연스러운 컬러로 자연스럽게 해볼 건데 여기 가장 여기 깊게 쑥 들어간 부분 이렇게 여기를 하고 일자로 쭉 내려올게요. 그리고 코끝을 약간 브이 모양으로 잘라줄게요. 이렇게. 좀 윤곽이 살아나지 않았어?
어, 좀 여기가 되게 얄쌍해 보여.
비율을
가장자리부터 요렇게.
제가 예, 그쵸. 근데 손에 힘을 빼고 최대한 자연스럽게. 너무 세게 하면은 이렇게 화장이 쫙 벗겨질 수가 있으니까 <laughs> 살살. 메이크업을 너무 너가 진하고 세게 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
음,
이렇게 쉐딩을 해줘봤어요, 여러분. 어, 이렇게만 해도 아까보다 훨씬 우리 얼굴이 좀 작아진 느낌이 나.
맞아.
이제 대망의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여러분 제가 정말 요즘 애정하는 섀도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어, 눈부셔.
루비 아닌가요? 이거 루비!
아.
클리오의 프리즘 펄 섀도우가 원래 정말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 중에서도 이 싱글 섀도우 중에 스파클링 라인이 아이돌들 무대 메이크업 할 때 정말 많이 사용이 된다고 해요.
오.
이렇게 영롱하고 보석감 같은 섀도우 팔레트가 출시를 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펄 없는 매트 타입, 그리고 이런 쉬머한 타입, 그리고 글리터까지 골고루 들어있어가지고 저는 요즘 이걸로 정말 메이크업 자주 하고 라방할 때도 자주 하고 해가지고 뭐 쓰냐고 물어보는 문의가 많았거든요. 오늘 요거로 한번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있어요. 이렇게 일 번은 Coral Sparkle, 이 번은 핑크 원트.
나는 뭐 같아?
너는 살짝 좀 이 핑크로 하면 더 사랑스러울 것 같아.
난 쿨 톤이야?
그건 모르겠지. 난 전문가가 아니니까. <laughs> 약간 술톤. 평소에 좀 얼굴이 붉어.
숙취톤?
<laughs> 약간 숙취톤.
알았어.
저는 오늘 약간 이런 코랄 옷 입어가지고 코랄로 해보고 동생은 핑크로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먼저 팔뚝 발색을 해볼게요. 첫 번째 컬러는 요렇게 약간 살색에 은은한 펄이 있는 요런 느낌이에요. 첫 번째는 펄이 좀 더 은은하고 두 번째는 펄이 좀 더 화려해요. 약간 투명한 거에 그냥 펄만 있는 그런 느낌? 그래서 거의 이제 제 살색에서 펄만 올라오고 있어요. 세 번째 컬러는 코랄에 펄이 들어있는 느낌이에요. 약간 금색 펄이 촤르르르 들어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 컬러는 핑크색에 핑크 펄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 컬러는 펄이 없는 매트한 코랄 컬러예요. 이거 베이스로 쓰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 컬러는 코랄이랑 약간 브라운이 섞인 컬러에 펄이 들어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건 조금 더 진한 브라운에 펄이 들어있어요. 음영으로 쓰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컬러는 라인 위에 되게 덧바르기 좋은 쉬머한 브라운입니다. 진한 브라운이에요. 짜라란, 이렇게 코랄이랑 핑크 발색이에요. 너무 영롱하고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그러면 이제 메이크업을 해볼까요?
빨리 해요! <laughs> 힘들어!
<laughs> 팔뚝 발색 보여주다가
아, 녹초됐어. 팔뚝 박스 진짜, 진짜 쉬운 게 아니다, 그게.
진짜 어려워요, 여러분.
아.
와, 한 시간 동안 찍은 것 같아요. 자꾸 발같이 나오는 거야.
어.
<laughs> 이 팔 끝에 발이 붙어있을 것 같은 약간 다리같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또 하얗게 찍으면 또 발색이 안 보여. <laughs>
너무 힘들었네요. 이제 빨리 아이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쉬머랑 매트 타입으로 어, 그냥 반짝이 없는 기본 그냥 그런 음영 메이크업을 먼저 해준 다음에 반짝이를 얹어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브러쉬가 들어있어가지고 저는 맨날 손가락 메이크업 했는데 오늘은 이렇게 한번 브러쉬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저같이 귀차니즘이신 분들은 브러쉬가 들어있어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컬러는 거의 살색이어가지고 그냥 눈이 살짝 밝아지는 느낌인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유분기를 잡아주는 용도로 이렇게 발라줄게요. 다섯 번째 컬러로 전체적으로 약간 살구빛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눈 위아래로 발라줄게요. 이게 눈가에 칙칙함을 되게 잘 잡아주는 컬러더라고요. 이렇게 눈가에 살짝 코랄빛 생기를 좀 더해줬어요. 어때요?
예뻐요. <laughs> 진짜 약간 살구 같아, 인간 살구.
인간 살구 같아?
응.
여기에 살짝 쉬머한 약간 핑크빛 펄을 좀 넣어줄게요. 조금 더 색감을 넣어주는 거예요.
벌써 봄 같다, 봄.
그니까 진짜 봄에 이렇게 봄봄봄봄한 메이크업하고 놀러가고 싶은데. 이렇게 쌍꺼풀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핑크빛을 넣어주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음영을 넣어줄 거예요. 그 아까 그 마지막 컬러로 눈가에 깊은 음영을 넣어줄게요.
완전 뷰티 유튜버 지나고 있어. <laughs> 언제 원래 개그 유튜버였잖아. <laughs>
사실 여러분 제가 이 메이크업을 찍는 거를 망쳐가지고 사실 이게 세 번째 재촬영이랍니다. 뷰티 유튜버 분들 정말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이렇게 세 번 찍으면서. 그때는 이제 혼자 찍었거든요. 이렇게 도와주는 사람 없이. 근데 눈을 이렇게 막 했는데 이마만 찍은 거야.
또?
<laughs> 이렇게 했더니 이마만 나왔어. 그래서 아 맙소사. 그리고 이제 또 막 확대해서 찍었는데 코만 나오고 이래가지고 진짜 뷰티 유튜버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자, 이제 펄 대잔치를 해볼 거야.
와우!
와, 이제 여기 그 유명한 그 글리터 반짝이 섀도우를 발라줄게요. 저는 반짝이 섀도우를 바를 때는 손가락을 애용을 합니다. 이 번, 삼 번 컬러를 섞어가지고 눈 밑에 그 촉촉하게 그 눈물을 머금은 듯하게 표현을 해볼 거거든요.
그쵸. 오, 애교살 탑재.
<laughs> 그쵸? 좀 더 애교살이 블링블링해졌죠.
어.
이 섀도우의 장점이 뭐냐면 되게 가루 날림이 없어요. 되게 착 밀착되는 느낌?
음.
반대쪽에도 발라줄게요.
확, 확실히 이 글리터로 한 게 확실히 조금 더 생기고 어려 보이긴 한다.
이렇게 글리터를 눈 밑에 얹어줬어요. 그리고 이제 이 눈두덩이 위에도 그 반짝이를 톡톡톡톡 얹어줄 거예요. 음, 여섯 번째 컬러를 눈두덩이 중앙에 톡톡 포인트로 중앙에 발라줄게요.
완전 데뷔해도 되시군.
지금 내 눈에 보석 있지?
음, 완전히. <laughs> 펄이 완전히 언니 얼굴을 뒤집어 놓으셨다.
음, 요렇게 저는 섀도우를 맞춰볼게요. 요 구성을 보자. 너는 약간 좀 데일리하게 하기를 원하는 거야?
어, 데일리한데 나는 진한, 내가 워낙 진하게 했으니까 나 이제 안 진하고 맑아 보이고 청순하게 하고 싶어.
응. 아, 이번에는 좀 청순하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그 청순한 느낌 제가 살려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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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컬러. 이거 너무 청순해 보일 것 같아. 눈 감아봐.
오, 벌써 느낌 빡 왔어.
요거를 이렇게 눈두덩이 전체 한번 샥 깔아줘.
음.
약간 사랑스러운 발레리나 핑크 같은 느낌이야, 요거는.
딱 그 색깔이에요.
그치?
언니가 말한 딱 그 색깔.
발레리나. <laughs> 키본드. 이렇게 깔끔하게 그냥 이렇게 눈가에 유분기를 잡아주고 요런 그냥 핑크핑크한 느낌? 요거 요 네 번째 컬러로 약간 색감 핑크핑크한 느낌을 조금 넣어줄 거예요.
음.
그냥 약간 바른 듯 안 바른 듯 은은하게 은은하게 표현을 해줬어요. 평소에 좀 진하게 하니까 현지는 좀 은은하게. 그 다음 요, 요 진한 걸로 음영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거의 은은한 핑크 느낌만 줬거든요. 이제 반짝이를 더해줄 거예요. 반짝이를.
반짝.
애교살에 반짝이를 해줄게요. 애교살이 되게 평평해. 웃지 않으면 좀 웃어보세요.
<laughs> 현타, 현타와?
한타 진짜 미친 듯이 우네.
<laughs> 자, 눈을. <laughs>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아니, 보시는 분들이 안 괜찮은 게 문제야. 언니가 괜찮은 게 아니라.
아, 그 미쳐버리겠어. 반짝이를 눈 밑에 글리터를 애교살을 좀 만들어.
응. 와, 이거 애교살 장난 아닌데?
요런 약간 요런 반짝이.
어우, 내 눈썹 털 좀 정리해야겠다.
이제 눈썹 뭐 아이라인 요런 거 해가지고 아이 메이크업 마무리를 할게요. 요즘 눈썹은 요거랑 요 조합으로 하고 있는데 이 조합이 진짜 꿀조합이에요. 눈썹은 거의 제가 눈썹 문신 어디서 했는지 물어보시는데 이게 거의 사실 제 눈썹이어가지고 이 끝에만 살짝 눈썹 문신을 한 거거든요. 근데 여기가 살짝 지금 문신이 지워져서 조금 연장해주는 느낌. 그리고 요게 진짜 예뻐. 이 눈썹 마스카라를 해야 뭔가 딱 그 메이크업의 완성도가 올라가는 느낌?
맞아.
그치?
응.
이렇게 하면은 뭔가 딱 그 메이크업 완성도가 생기는 것 같아요.
오.
눈썹 결도 생기고 뭔가 컬러감도 좀 더 안정적으로 맞게 되는 느낌?
음. 진짜 자연스럽다. 이 두 개가 찰떡이네.
눈썹이 진짜 질겨. 엉겅퀴 같아. <laughs> 와, 눈썹이 막 앞으로도 나오고 막 난리가 났어.
맞아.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볼 건데 제가 이 브라운 컬러 아이라인으로 바꾸고 메이크업이 되게 찰떡 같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거든요.
음.
그때 항상 이걸로 그렸어요.
그래요?
아이라인은 뭐 간단하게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을 한번 완성을 해봤습니다. 동생은 이렇게 완성!
전 좀 은은하게.
음, 은은하게 해봤어요.
티가 날 듯 말 듯.
음, 어, 좋아요. 전 이제 블러셔를 발라볼 건데요. 이 컬러로 은은하게. 이 컬러가 그 섀도우랑 진짜 컬러가 찰떡이에요. 되게 그치?
언니 지금 색조합 너무 예뻐. 완전 수채화 같아, 수채화.
이 눈이랑 볼이 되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잘 되거든요. 너무 예쁘지?
음, 완전.
제 동생은 약간 핑크니까 여기에서 이게 좀 요거랑 요거가 핑크거든요. 요거를 섞어서 은은하게 발라줄 거예요. 은은하게. 너무 예뻐. 짠! 이렇게 발라줬습니다. 이제 립을 발라볼 거예요. 립은 두 가지를 그라데이션으로 저는 발라볼 건데 요거는 그냥 어떤 컬러든지 그 베이스로 바르기 좋더라고요.
예쁘다, 색.
너무 립에 빡 힘 안 주고 싶을 때 바르면 예뻐. 한번 발라봐.
음흠.
어, 너무 그렇게 <laughs> 이렇게 바르지 말고 어, 살짝 살짝.
응. 그래, 살짝.
어, 좋아 지금. 그리고 이렇게 가생이는 좀 더 파스텔처럼 이렇게 약간 펴 발라주는 게 좋아요. 약간 이렇게 부드럽게.
<gasps> 진짜 추천입니다.
그래? 그거 하나 갖고 가.
응.
그리고 저는 립 중간에 이거 피치 필로우 컬러를 발라가지고 좀 더 생기를 더해줄 거예요. 이렇게 약간 요렇게 좀 더 생기를 더해줘요. 어때? 너는 이거 말고 요거 발라봐봐. 되게 딱 밝은 레드인데 요거 살짝 입술 안쪽에 살짝만 바르면 예쁠 것 같아.
어, 진하게 바르고 싶어. 너무 예뻐서.
살짝. 이 정도만 바르고 펴발라. 봐봐. 딱 요 정도만큼 조금 생기가 더해졌어요. 야, 너무 고급스럽다. 이제 머리랑 옷 입으면 완벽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 섀도우랑 이 립이 색깔이
응응. 그치, 조합이 좋아. 저는 되게 이렇게 화사하면서 코랄코랄. 동생은 이렇게 약간 자연스러운 핑크핑크. 이렇게 고급진 봄 메이크업 완성! 뭔가 벚꽃 같아, 벚.
아, 그만해!
<laughs> 미안.
<laughs> 얼굴을 들 수가 없겠어.
그러면 여러분, 저희는 이제 옷이랑 액세서리를 한번 매치하러 가보실까요? 짠! 이렇게 약간 커플 자매룩 느낌으로 맞춰봤어요.
음.
괜찮지?
약간 similar look.
약간 black and white 자매 similar look? <laughs> 이런 거? 그러면 이렇게 한껏 멋을 부렸으니까 오늘 진짜 메이크업도 탁 찰떡 잘 됐으니까 한번 밖으로 나가 보시죠!
어, 뭐야, 무서워.
귀신인 줄 알았어요. 아빠입니다. 안 어울리는 한 사람이랑 같이 온 것 같아.
왜 꾸몄지?
<laughs> 김찬 선생님 안녕하세요.
음, 반가 반가.
<laughs> 부장님처럼 퀴즈를 하나 내신대요.
바나나 우유는 어떻게 웃을까요?
<laughs>
바나나 킥.
맞아?
빙그레.
<laughs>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고 나와봤는데 저희는 이제 점점 이제 이 노잼 드립들과 술에 취해가가지고 이제 집에 가야 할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알림, 구독 부탁드려요.